자, 지금부터 그 ybm 신정현 제사 과 본문 어, 그 해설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프린트에 보시면요. 자, 첫 번째 본문 Which side are you on? 하면 which side 하면 무슨 뜻입니까? 너는 어느 편이냐? Are you on? 네가 on 어디 어디. 원래 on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이런 책상에 있으면요. 그죠? 만약에 이런 책상에 있으면 이 책상 위에 뭔가 물건을 올려놨을 때 있죠. on이라는 것은 어디 어디에 위에 붙어 있다는 뜻이야. 알겠습니까? 또는 벽 위에, 벽 위에 뭐가 걸려 있어. 그럼 그것도 다 on이야. 전치사 on을 쓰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너는 어느 쪽 편에 붙어 있냐? 이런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너는 어느 편이냐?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예문을 지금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 문장. 자, 지성이가 얘기한대요. Today, 오늘은요. We are going to, be going to는 뭐뭐 할 예정이다 이런 뜻이죠. 이 알브이는 뭐냐면요. R은 root를 말하는 거고요. V는 verb를 말하는 거야. root는 우리말로 하면 뿌리야, 뿌리. verb는 동사야. 다시 말하면 동사의 뿌리. 다시 말 우리말로 하면 뭔 뜻이냐면 동사 원형이란 뜻입니다. 동사의 원래 형태란 얘기야. 알겠어요? 음. 그래서 be going to는 뭐뭐 할 예정이란 뜻이죠. 이거랑 같은 것은 will이야, will. 그죠? 뭐뭐 할 것이다. 자, 우리는 뭐뭐 할 예정입니다. Have a debate. debate는 뭐야? 토론 또는 논쟁 막 이런 거야. 토론을 할 예정입니다. Over the issue. 우리는 그 이슈에 관해서 이런 뜻입니다. 그 이슈에 관해서 또는 이거랑 같은 뭐 about이라는 이런 걸 쓸 수 있습니다. 그 이슈, 이슈는 어떤 그런 그 문제가 되는 문제점을 말하는 거죠. 자, should 뭐뭐 해야만 하냐? We 우리가 wear, should wear 입어야만 합니까? School uniforms 교복을. Some 몇몇은요, 학생들은 몇몇 학생들은 agree 찬성합니다. 이 그 생각에. 또 다른 사람들은 이 some과 대치되는 거야. 몇몇은 찬성하지만 그 나머지들은 뭐 한다는 거야? Disagree. 뭐야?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 사, 이 disagree 다음에 생략된 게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은 with the idea. 요게 여기 생략된 거야. 근데 같은 문장이니 같은 단어니까 쓰기 귀찮단 말이지. 중복되는 거 싫어해, 영어에서는. 그래서 생략을 해버린 거예요. 자, 몇몇 학생들은 그 생각에 찬성하고요. 몇, 나, 나머지 학생들은 그것에 뭐 동의하지 않습니다. agree가 동의하다, disagree가 동의하지 않다. 그러면 let's take some time. Let's take, take a time. 시간을 좀 갖자. 뭐 할? To talk. 말할 만한 시간을 좀 갖자. About the issue. 그 이슈에 관해서. 그 노, 문제점에 관해서. 이 to talk는 뭘 꾸며주냐면 time을 꾸며줍니다. time은 명사거든요.
그죠? 그럼 이, 이거는 to talk는 to 부정사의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 알겠습니까? 뭐뭐 할 만한, 뭐뭐 할 만한 시간을 좀 갖자. 말할 만한 시간을 좀 갖자. Which side? 어느 편입니까? Are you on? 당신은 어느 편에 있습니까? 이런 뜻이겠죠? 이해 갑니까? 자, 그 다음. 그러니까 남수가 이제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 I think, 나는 생각한다. 자기 의견을 얘기합니다. We should wear. 우리는 입어야만 합니다. School uniform을, 학교 교복을. Because, 왜냐하면 because 한자만 나오면 뒤에 뭐가 나오냐면 문장이 와야 돼. 근데 만약에 because가 나오고 of가 나오잖아? 그럼 문장이 나오는 게 아니야. 그냥 단어와 단어가 나와야 돼. 지금 뒤에 문장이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Wearing uniforms. 교복을 입는 것은 has, 가지고 있다. Many, 많은 이익 또는 이점 이런 뜻이야. 이익 또는 이점. Benefit, 이점이 있습니다. 목적어야. 문장이 왔죠? 어, 그럼 because가 오는 겁니다. 됐어요? 여기 나오죠? Because 주어 동사. 이게 문장이라는 뜻이야. 알겠습니까? 어, 됐고 나머지 어, 기본적인 설명은 집에 가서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문법이 하나 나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면 이런 뜻입니다. 그것은요. 그것이 뭐야? Wearing uniforms겠죠? 뭐? 교복을 입는 것은 helps, 도와줍니다. us, 우리에게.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고 이게 목적어야. 그럼 이 focus까지, 여기 focus on까지 이어지는 건데 사실상 이 focus만 가리키는 건데 이거는 뭐냐면 목적격 보어야. 그래서 중요한 help는 준사역 동사라고 그래. 이, 런 명칭은 알 필요 없어. 아무튼 이렇게 불러. 준사역 동사라고 해서 얘는 목적어 다음에 이 목적격 보어 자리가 중요해. 이 자리에는요, to 부정사가 오든지 또는 rv 동사 원형이 와야 돼. 둘 중에 하나만 올 수가 있어. ing 형태, 뭐 pp 형태 이런 게 절대 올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helps us focus가 와야지 또는 to focus도 올 수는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Focusing, focused 뭐 이런 건 올 수가 없습니다. 아주 중요해. 이런 게 시험 문제 잘 나와. 알겠죠?
왜 to focus on이에요?
어! on은 상관없어. 이건 뒤에 다 따라 붙는 거니까 관계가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이해 갔습니까?
네.
자, 그러면 그 다음 넘어갑시다. 자,